네, 안녕하세요. 코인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025년 4월 15일 화요일 오후 1시 55분입니다. 자, 지금 단기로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빨리빨리 벌어주셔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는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자, 여기 화면 잘 보세요. 제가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시빅 당연히 기억하시겠죠. 어제 말씀드렸던 제 관점대로 갭등 쏴주면서 단 하루 만에 17% 이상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정확히 일주일 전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소개드린 알파쿼크 무려 85%가 넘는 대폭등 쏴주었고요. 정보방에서는 안전하게 43% 수익률로 연결해드렸죠. 이뿐만 아니라 펜들 19%, 그리고 마지막으로 빅타임 23%까지 오늘 하루만 100%가 넘는 수익 떠먹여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급등 앞둔 코인들 타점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입장 링크로 정보방 빠르게 들어오세요. 항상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종목 타점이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어제 소개해드리고 단 하루 만에 급등 쏴준 시빅과 상당히 흡사한 기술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시 말해 이 디센트럴랜드도 단기 급등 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정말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고요. 먼저 이 디센트럴랜드가 작년 12월 초에 고점을 찍고 최근까지 연이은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달 7일 기준으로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이 빨간색 하락 추세선을 뚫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여기 제일 아래쪽에 있는 360원 매물대 돌파와 함께 여기 보라색 5일선과 하늘색 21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와주었고, 최근에 반발 매수세까지 쌓여 들어오면서 더욱 강력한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는 이 초록색 61이평선 돌파 시도를 해준 흔적까지 보여지면서 오늘은 눌림목으로 가격을 계속 받쳐주며 이 5일선과 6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모습이죠. 이대로라면 조만간 급등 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관점은 어제와 동일한데요. 우선 이 가운데 520원 매물대를 향한 추가 급등은 무조건 쏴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대로 본격적인 상승장 시작과 함께 추가 매수세까지 쌓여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제일 위쪽에 있는 주요 매물대인 680원 매물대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눌림목에서는 굉장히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매 순간 이렇게 전문적인 분석과 대응으로 투자한 결과 오늘만 해도 누적 100%가 넘는 수익률을 챙겨드린 겁니다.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에 들어오세요. 제가 장담하는데 실시간 타점만 꾸준하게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단숨에 불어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디센트럴랜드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